교회 소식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음을 정돈하시고 하나님 앞에 정성껏 주일 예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 삼백십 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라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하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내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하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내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모인 무리의 수가 약 백이십 명이나 되더라. 그때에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삯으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리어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러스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들이 두 사람을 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열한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아멘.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거룩한 주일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성령님께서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 나타내는 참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모두에게 크고 놀라우신 은혜로 가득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천국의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들을 보면 크게 두 종류의 사람으로 구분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베드로를 중심으로 한 백이십 문도들입니다. 이들은 열심히 기도하여 성령 충만을 받고 하나님 나라 천국의 큰 일꾼으로 쓰임받았습니다. 다른 하나는 가룟 유다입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았으나 결국 예수님을 배반하고 인생의 마지막이 비참하게 끝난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부류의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백이십 문도처럼 천국 공동체에 꼭 있어야 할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베드로가 주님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고백했을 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베드로는 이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의 나라를 위해 충성하였습니다. 주님의 말씀 그대로 초대교회를 이루는 기둥 같은 역할을 하였습니다. 베드로도 한때는 실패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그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부활하신 후에 그를 찾아가셔서 사람을 낚는 어부로서의 비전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사람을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주님께서는 당신께서 택하신 사람을 절대로 버리지 않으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쓸모없으면 버리지만 우리 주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가롯 유다처럼 자기가 주님을 버리는 경우는 있어도 주님께서 우리를 버리시는 경우는 절대로 없습니다. 그러므로 실패했다고 좌절하지 마십시오. 지금 무엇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슬퍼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귀하게 쓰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잠시 잠깐만 하고 말 것이 아닙니다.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하는 것입니다. 평생토록 신앙생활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영적인 권세를 가지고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신령한 사람이 되어야겠다라는 비전을 가져야 합니다. 바로 내가 가정을 세우는 초석이 되고 교회를 세우는 기둥이 되고 직장을 일으키는 주인공이 되어야 하겠다라는 비전을 가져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내는 도구로 사용되겠다 하는 꿈을 가져야 합니다. 성령의 권능을 받아서 죄악을 이기고 저주를 이기겠다는 담대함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세상과는 구별되게 살겠다 하는 비전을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나라 천국에 꼭 필요한 사람으로 쓰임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즉, 권세 있고 능력 있는 신령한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나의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로부터 약속한 것을 기다리라는 말씀을 이미 앞에 사 절에서 들었습니다. 때와 기한은 아버지의 권한 아래 있으니 서두르지 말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기도하면서 기다렸습니다.
그렇다고 성령의 권능을 곧바로 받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장에 가서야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권능이 나타나게 됩니다. 시간으로 치면 대략 열흘 정도를 기도하면서 기다린 것입니다. 그렇게 기다리면서도 그들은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 받을 날을 기대하면서 기다렸던 것입니다. 지금은 비록 아무 증거도 안 보이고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 아무것도 잡히는 것 없어도 기도하면서 기다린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를 잡기 위해서 기다리는데 성공한 사람들은 모두 다 위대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다윗은 사무엘 선지자에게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후에 십칠 년 동안을 기다렸습니다. 야곱은 이십 년을 기다리고 나서 이스라엘이 되었습니다. 요셉은 십삼 년을 기다리고 난 후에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었고 그 후 칠 년을 더 기다린 후에 그 옛날 꾸었던 꿈이 완전하게 성취되었습니다. 노아는 무려 백이십 년 동안이나 믿음을 가지고 기다리면서 방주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그와 그의 가족이 생명을 건지고 인류의 새로운 조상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모두 백이십 문도들처럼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서 하나님의 권능을 받는 천국 백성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 충실하게 하나님 나라 천국을 위해서 준비를 해야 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왜 신앙생활을 하는지가 정확하고 분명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 영혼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나라 천국 백성으로 온전히 쓰임받기 위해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즉, 먼저 나 자신이 천국 백성이 되는 것이고 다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천국 백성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목적입니다. 오늘 본문에 베드로와 백이십 문도들이 맛디아를 사도로 보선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새로운 공동체, 즉 하나님 나라 천국의 주역이 될 일꾼을 뽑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들처럼 천국에 대한 비전을 마음속에 선명하게 품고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집중하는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하나님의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 바로 내가 그 한 사람이 되어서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이루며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를 사랑하사 저희를 구원하시고 자녀로 삼아주시고 영생 천국을 주셨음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천국 백성이 되었사오니 이 땅에서부터 천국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저희를 붙드시고 강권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통하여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시고 확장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 삼백이십오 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창조주이시요 섭리자이신 하나님, 세상 만사와 인생의 생사화복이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믿습니다. 저희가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더욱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을 섬기고 따르도록 강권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이 땅 위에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주님께서 저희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와 사랑과 축복에 감사하고 감격하여 이 시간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 앞에 예물을 바쳐 올립니다. 이 모든 예물들을 기쁘게 기쁘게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바쳐 올린 모든 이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축복, 땅의 기름진 축복, 원천의 축복, 기도 응답의 축복, 자손의 축복을 차고 넘치도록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일부터 한 주간도 저희와 저희 가족들 모두에게 성령님께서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향한 저희의 믿음대로 저희에게 하늘의 지혜와 능력과 권세를 충만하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시련과 역경을 이기고 극복하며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지키시고 도우시고 치료하시고 인도하시는 은총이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정성껏 예배드린 모든 성도들 위에, 이들의 가족들 위에, 이들의 일터 위에, 우리 에베소교회 위에, 우리나라, 우리 민족 위에, 전 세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